습기가 많아서 사람들의 얼굴 표정도 그다지 좋지가 않습니다. 아침부터 지금 아주 그래도 빠른 시간인데 사람들의 이미지가 다 쩔어 있는 듯한 느낌? 이런 느낌이 강한 상황이에요. 저게 비슷한 종류 아니에요? 그죠? 저거? 여기 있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13원, 13원.
13원?
예.
2,000원, 2,000원, 2,500, 3,000원 정도 하겠네.
잠깐만. 우리 그때 이거 되게 비쌌던 것 같은데?
26원씩 하는 거 아니에요? 맞죠?
거의 반 가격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제가 一样的价格，的价格。
아, 근데 재질이 틀려. 촘촘하질 않아.
그렇죠.
근데 이게,
그래도 그 금액 같으면 여기서 사는 게 맞지.
여기서 나는 게 맞죠. 그러니까 인터넷 판매를 할 것 같으면 여기서 사는 게 맞습니다, 이게.
금액이 약간 차이 나는 것 같으면 질을 좋은 걸 따지는 게 맞는데, 그러니까 두 배 정도가 차이가 난다고
네.
두 배 정도 사나네.
했을 때는
여기서 사는 게 맞죠.
26원, 13원.
24원이요. 24원.
약간 좋더라.
이런 건 원단이 좀 좋은 거거든.
예.
이런 건 보통 수량이 몇 개씩이죠?
每个칼라당 5벌씩이요.
어? 수량도 크게 안 많아도 되네.
예, 예.
야, 사진은 언제 다 찍겠노, <laughs>
刚才是
거의 매일 8장씩을 많이 찍거든요.
아니면 다음에 한번 해가지고 가가지고 세팅되면 제가 가고 한번 찍던지.
18。
진짜 이런 거는 막 돈 얼마 안 들이고 세팅 많이 할 수 있겠네.
그렇죠.
한 1억 정도 할 것 같으면 뭐 엄청나게 하겠네.
엄청난 양이죠. 그 정도면. 그게 왜 그러냐면 얘는 이게 양이 이게 종류가 많지 않잖아요. 근데 우리 지금 자파 같은 경우는 종류가 많으니까 1억이 돼도 별로 이렇게 보이지가 않잖아요.
옷장사를 10억을 했으면 진짜
그러니까 엄청 큰 거죠, 그거는. 이렇게. 아, 저거?
12원
12원이면 싼 거가
곱하기 2.
동대문이 그냥 한 6,000원.
6,000원?
6,000원.
6,000원, 6,500원에서 그게
5,500원에서 6,000원.
아,
도매가란 말이잖아.
네.
그럼 괜찮은 거지.
괜찮은 거지, 그러면.
그러니까 저런 거를 거의 한 자기가 많이 남겨 먹지는 못하고 일단 근데 사는 사람들이 거의 있으니까 9,900원에서 한 뭐 11,900원?
100% 100% 정도 못하지, 못하지.
그렇게 해서 뭐 무료 배송 뭐 하고.
2,500원에 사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동대문에서 받는 가격에 반 정도만 돼도 괜찮은 거거든요.
괜찮죠, 괜찮죠.
그러니까 우리가 버는 마진은 그러면 2배, 3배 이상이 될 수 있다는 소리거든요.
끔찍한 걸 봤어. <laughs>
잠을 많이 못 자서 피곤합니다, 지금. 여기는 티셔츠 같은 것들이 많이 있네.
네, 티셔츠가 있어요.
티셔츠 같은 것도 사는 거 몇 개 사니까.
네.
한 개씩 잘 안 사니까. 디자인만 좀 보이고 여러 가지.
어? Hi. <laughs>
여기도 받아가요?
이건 얼마예요?
19, 19원.
한국어로. 예.
4,500원.
질은 괜찮은데.
근데 이게 거의 비슷한 게 3,500원이에요.
어, 어. 예. Thank you.
또 붐비기 시작한다 또.
와, 진짜 많이 붐빈다, 여기는.
여기도 좀 있으면 짐 꽉 나올 거잖아, 그렇게. 저런 거, 저런 거.
그렇죠. 예.
여기 전부 반딱이네.
여기 이거 있네. 같은 종류들. 슬림도 있네.
이것보다 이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얘 가격 물어보면 대략 알 수 있지 않을까?
11원이에요. 1원이 싸요. 저기가 도대체? 이거는 14원. 칼라당 5벌 타는.
5벌. 네.
많이 뭐 수량이 많은 건 아니네요.
그러네.
여기도 받아갈까요?
어차피 이거를 5벌 할 거를 뭐 1000벌을 하든 2000벌을 한다고 해도 이게 금액이 반토막이 나는 게 아니잖아.
그렇죠.
거의 비슷하니까.
아니죠. 거의 비슷해요.
끝맛이 말고 이제.
9.5원.
0.5원.
13块5. 13块5.
13원?
13.5원.
13.5원? 아, 이건, 이게 박혔네.
요거는 이거는 많이, 많이 바뀌었네. 不是。
不要紧，你看吧，你叫什么名字啊？
5장씩.
아, 뭐라지?
어?
没事，你们看呢。
你们看你们的，我们不干。
아, 한국어란. 예, 한국어란.
中国人也
<laughs>
이건 콩가 뭐가 잘 나가는지.
都可以，看他自己喜欢吧，
다 잘 나간다는데?
看自己喜欢什么颜色。
근데 이거 지금 하면 들고 다니기가 힘들겠죠?
아니면 맡겨놓을 수도 없잖아, 여기는.
여기 지금 재고 여기 가지고 안 있을 거예요. 주문하면은 어디 창고에서 갖고 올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오, 와우. <laughs> 대박이다, 이거 진짜. 이게 귀엽죠.
이거는요?
저희가 저 11원.
那个11块。
11, 여기가 싸네.
1원도 싸네.
여기서 그래도 거래를 조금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네.
그럼 제가 저거를 원래 하려고 찜해놨어요.
아, 그래요? 그럼 우선은 저거를 신청을 하고, 이따 오면서 가져가는 걸로 하죠, 뭐. 그 체크를 어떻게 해, 그러면?
밑에 쫙 나와요.
아, 나와요?
스포는 이거 그런 거 앱이 깔려 있어가지고.
아, 그게 나와요? 아,
嗨，
Hi. <laughs> 한국 분들 많이 오시라고 소개 좀 해달라고.
什么什么什么？好。
되는 거예요, 바로?
네, 일단 주문하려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6种颜色嘛，每种颜色5件。
Hi. <laughs> Hi. 반갑습니다. <laughs>
一个，11个，
너무 소녀틱해요.
약간은.
아까도 48이었나? 기억이 안 나.
어? 모자도 있어?
네, 귀엽죠.
괜찮네, 이거.
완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How much? 어? 우스튜. 56. 아, 56. 응?
해주셨다.
어?
해줬어요.
뭐라, 하나씩?
원래 5장 5장씩 하라 했는데.
아, 여기요.
사장님! 사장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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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장님!
어이.
Three color, red and white and
아,
아, 어려웠어.
저희 목소리 못 들으셨어요?
안 돼. 뺑뺑 돌아서 이렇게 왔어. 어렵다.
아, 이런 거 얼마인가 물어.
25원。
엄청 비싸네.
오, 엄청 비싼데?
옛날에 좋은 거겠지. 좋아 보이네, 좋아 보이네.
아닌데, 그냥 폴리에스테르인데? Thank you.
쥐순서 맞나?
태닝해서 그렇지.
무진.
Bye. 와, 앞에 안 보인다. 아, 예. 와, 참, 여기 사람 다 모인 것 같다. <laughs> 또 걸렸다.
아, 얼마예요?
多少钱价格？
말은 아니네.
105，105원。
그래 보이는데 아니네.
보이는데. 보기만 그래 만들어놓은 거.
그러니까. 아, 시원하다. 선풍기다.
연장. 많이 내네.
이제 나가야지.
아, 내가
아, 이쪽인데, 오른쪽인데. 네, 오른쪽이 나가는 길인데.
엄청 아닌가?
오, 시원하다.
안 보여. <laughs>
이거 했었는데, 맞죠?
올라갑시다, 위에. 위에 가면 사람이 좀 적겠지 뭐.
위는 갈수록 사람이 그래도 조금 줄어드네.
아, 진짜.
아이고 덥다. 갈수록 주는 게 맞긴 맞구나. <laughs> 갈수록 사람이 주는 게 맞긴 맞아. 여기 남자 옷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끝인가 본데? 여기서 티셔츠 종류를 조금 한번 볼까? 한번 가봅시다.
돌아다녀보면 되네.
기본 티 개념이 거의 없지. 뒤로 와야겠다. 뒤로. 문 닫기 시작하네. 문 닫기 시작한다. 밑으로 내려가야겠다. 직진.
走了走了。
하얀색?
多少钱一件？
31.
31원.
레이스가 아무래도 많아서 비싼 모양이구나.
음.
다섯 장씩 팔아요.
5장씩.
그러니까 5장 기준이라는 거잖아.
요거 5장, 저거 5장. 이 포장이요.
그러니까 5장씩 돼 있으니까.
다섯 장에 한 묶음이에요.
그러니까
38원. 그러면,
싸네.
찾았다.
아까 저게 45원 정도?
소재도 아까 거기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
위에서 사야 되네, 방.
근데 레이스 자체가 항상 좀 비싼 것 같아요.
괜찮긴 한데 조금 레이스가 좀 많은 것 같은 느낌?
我们也有供应商帮我们打版，人家也是没下单。근데 이게 훨씬 더 부드럽다.
그러네.
맞죠?
저거 물어보면 되겠다. 저거 저 주름 있는 거.
36.
어?
36.
더 싸네 그러면. 다른 것 때문에 그런가?
별로 안 예뻐.
얼마라고?
30.
30원?
여름 이제 해외 놀러 갔을 때?
괜찮은데.
가셨나?
여기.
근데 뭐가 잘 나가는지 다 여쭤봐줘.
哪种款式比较卖的好？
이런데 근처에서 쇼핑몰 하면 괜찮겠다.
아, 편하지. 엄청 편하지. 자, 일단 조금 이동해 봅시다.
아까랑 비슷하다, 맞죠? 이런 걸 만지다가 또 만지니까 좀 느낌이 다르네요. 와, 27원?
오? 뭐야, 이거.
진짜 점점 싸지네요.
갈수록 싸죠.
이거 두 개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이트까지 괜찮아요.
화이트도 괜찮네. 뭐지? <laughs>
이거, 저거, 이거, 모델. 웨이시. 아, 드디어 마무리가 돼서 오고 있습니다. 참 오랜 시간을 걸렸네요.
모델 컷이랑 뭐 물어보고 계셨어요.
아,
한 모델 컷 그게 5,000원이래요.
원피스에 깔리 죽겠다.
아유, 에어컨 끝내.
네, 에어컨도 껐고 불도 껐고 지금.
도망가야 된다.
이거 잘 찍으면 예쁠 것 같은데.
아, 예쁘다, 예쁘다.
이거 노란색이랑 이거 10장씩 하면 될 것 같아.
아, 노란색도 괜찮다. 아, 이게 차라리 하늘색보다 있잖아. 그 색깔이 더 나은 거. Wow. Oh my God.
어.
아이고, 안 보인다.
갑자기 이게 오는 거 아니겠지?
어.
음.
아, 그거 아마, 잠깐만. 거기 있어요. 저기 하나 더 구매.
이것도 받아야 되고 저것도 받아야 돼. 이게 더 끝난데.
아이고.
我就问你到底是什么情
여기는 불빛이라도 있네.
好，这样我明天就不会做了。
아.
好，谢谢啊，谢谢谢谢，感谢感谢。
저기는 샘플 받았어요? 샀다 내리면 다 샀다. 같이 가고 막
저게 맞는지 물어봐 주시지. 한 번은.
200만 원씩 사가지고 다 팔면 이게 한 1,000만 원 되겠네.
그렇죠. 되죠.
그래 계산하면 참 재밌는데 사업이.
어.
맞지? 한 200만 원씩 사가지고 다 팔면 1,000만 원인데 그래 다 되면 딱 재밌는데 사업이.
뭐라는데 물건 지금 준다는 거예요?
내일 와서 수고해.
내일 와서 짐 들고 다니면 되겠다.
<laughs>
我加您，完了以后您给我发过来哈。
Thank you. 네, bye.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